간밤 뉴욕 증시 부채한도 협상과 관련해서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이 강등될 가능성이 시장에 악영향을 줬고요. 다우지수의 하락을 이끌었지만 소폭 하락에 그쳤습니다. 엔비디아가 전날 장마감 후에 호실적을 발표하고 이십사 퍼센트나 폭등했는데요. 이 때문에 나스닥 지수가 일 점 칠 퍼센트가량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등 투자 심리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간밤 시장 어떻게 봐야 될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네, 정말 시장이 기술주들이 분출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였습니다. 엔비디아가 어, 기술 랠리를 촉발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어, 댄 아이브스 웨드부시 전무이사가 나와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술주와 대형주를 다룬 이십이 년 동안 자기가 이런 정도의 가이던스 범위를 본 적이 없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엔비디아가 어떤 그 매출이나 이런 규모에 있어가지고 앞으로 급변하는, 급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는 기대감을 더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경제 이슈 관련해서는 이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이만 구천 건 정도로 예상보다 낮게 나오는 상황이었죠. 그리고 분기별 지디피 관련해서 이제 이 차 데이터 나왔는데 여기 일 점 삼 퍼센트, 지난번보다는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조금 높게 이렇게 어, 성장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어, 부채 한도 관련해가지고 이, 이제 이슈들이 많아요. 어제도 이제 여러 가지 뭐 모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다 그랬는데, 지난밤에는 더 이제 크게 목소리를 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하원에서 어떤 진보 그룹이 있습니다. 한 백 명 정도 있는 진보 그룹이 있는데, 어, 이쪽에서 나온 거는 이제 노동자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래는 받아들이지 않겠다 이러면서 또, 어, 갈등을 좀 더 심화시키는 모습이었고, 또 하나는 이제, 어, 하원에 있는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 원내대표가 계속해서 여기에서 싸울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좌절감을 <laughs> 만들어 놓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신용평가사 피치가 나서가지고 가장 먼저 미국의 신용등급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신용등급이 강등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는데 부채 한도가 해결될 것 같지 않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더 지켜보고 있다. 결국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신용등급이 일단 강등될 수 있다라는 어조로 그렇게 발표가 나와서 시장에서 조금 다우지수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 년물 국채 수익률이 한 칠 퍼센트, 장중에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어, 뭔가 좀 리스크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들도 어, 보였습니다. 어, 원유 시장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크게 하락하는 모습 보였는데, 첫 번째는 러시아에서 지금 한 얘기가, 어, 오펙 쪽에서 뭐 감산할 것 같지는 않다. 이제 러시아는 지금 원유 굉장히 많이 팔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못 올라갈 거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지금 얘기를 했고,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측에서 이제 공매도 세력에 대한 경고를 이제 그저께 했는데, 이 부분이 계속해서 시장에서 조금 매도세가 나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가지고 달러화가 강세로 보이다 보니까 달러에 대한 부담도 좀 생기는 모습이고, 여기에 이제 시티그룹이 나서가지고 전반적으로 이런 일들이 이제 수요에 대한 부분에 우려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유가가 하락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내일은 이제 사월 개인 소비하고 소득이 발표가 되는데 각각 월간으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고, 사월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지금 한 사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아주 미미하게 낮아지는 수준인데, 표에서 보시면은 이제 이 년 전에 사월 달에 삼 점 육 퍼센트 수준 아래로 그렇게 떨어져야지만 이제 연준에서 금리 정책을 그래도 좀 변화를 주지 않겠냐, 즉 금리의 인하에 대한 그런 가능성을 내비치지 않겠냐, 그렇게 좀 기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피씨이나 이런 어떤 인플레이션 관련된 지표들이 이제는 좀 삼 퍼센트대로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저, 지금 이제 내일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전자상거래 플랫폼이죠. 핀듀오듀오 운영하고 있는 이제 피디디 홀딩스, 이 회사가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구 센트 정도 기대하고 있는데 이피에스가 전년 동기에 삼십 센트였기 때문에 좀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발표될 소비 지출 관련 데이터 그리고 핀듀오듀오의 실적 역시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섹터 종목별 흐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섹터가 이렇게나 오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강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거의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요. 엔비디아의 영향이 컸었죠. 반면 에너지 섹터는 어, 유가가 크게 빠지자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헬스케어 그리고 유틸리티 섹터의 흐름도 좋지 못했습니다. 종목별로 자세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섹터부터 보겠습니다. 전날 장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던 엔비디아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완전히 상반되는 주가 흐름을 보였는데요. 엔비디아는 올해 계속 상승세를 이어왔었는데 전날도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를 했죠. 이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약 이십사 퍼센트, 그야말로 폭등을 했습니다. 때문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육 점 팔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에이엠디가 십일 퍼센트, 티에스엠이 십이 퍼센트, 그리고 브로드컴이 칠 퍼센트, 인공지능 사업을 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역시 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이 퍼센트씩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에 소프트웨어 업체죠. 스노우플레이크는 실망스러운 실적에 십육 점 오 퍼센트 급락을 했고요. 인텔은 오 점 오 퍼센트 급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섹터를 보시면 알파벳과 메타가 각각 이 퍼센트, 일 퍼센트씩 상승을 했는데요. 통신주들은 빨간불을 켜면서 하락폭이 컸습니다. 소비주로 가보시면 달러트리는 마진 감소를 발표한 후 십이 퍼센트 급락세를 나타냈고요. 이에 달러 제너럴도 함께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부채한도 협상 불안은 달러 강세를 유도를 했습니다. 이에 원유와 천연가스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더블유티아이는 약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칠십이 달러를 하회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종목별 이슈들 위원님과 함께 자세하게 짚어볼까요?
네, 엔비디아를 안 보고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이런 백십억 달러 정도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 분기에 대한 기대치도 엄청 높게 잡아놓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월가의 예측을 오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모습 보이고 이 수치만 해도 사실 엄청나게 굉장한 데이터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앞으로 이제, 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걸 가지고 실질적으로 얼마나 기업의 매출을 더 늘릴 것이냐를 우리가 그동안 많이 예측을 해왔는데 정말 실제로 이 정도일 것이다라고는 사실 생각을 안 했거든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면서 놀라운 예측치가 이제 회사 측에서 발표가 되면서 전반적으로 관련 주식들을 상승시켰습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도 뭐 십 퍼센트대 올라가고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 타이완, 아, 대만 반도체죠. 대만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십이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해서 지금 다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이게 칩 제조업체들하고 소프트웨어 업체들하고 좀 엇갈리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엔비디아가 성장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인텔 쪽에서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오히려 이제 아, 인텔에 있던 주주들이 엔비디아를 옮겨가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 또 소프트웨어인 업스타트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나 하락했죠. 씨에스, 씨쓰리 같은 경우에도 어, 보합권에서 계속 등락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인공지능 하면은 또 이제 클라우드 쪽하고도 또 연결이 되는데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스노우플레이크가 실적을 굉장히 안 좋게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나 급락을 했고 하지만 반대로 이제, 어, 이 클라우드 쪽에서 스노우플레이크가 조금 부진할 경우에 반대로 시장 점유율을 더 가져올 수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오라클이라든가 어도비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들은 뭐 삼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각각 오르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샤오펑 전기차 쪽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얘기들이 나오는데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지금 샤오펑 같은 경우에는 지난밤에 이제 버클리에서 매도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 목표 주가도 기존의 팔 달러에서 육 달러로 낮춰버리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면서 이제 전반적으로 전기차 전반에 대한 문제가 확대되고 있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돼가지고 니오도 사 퍼센트 하락했고 니콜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손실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지난밤에 이십 퍼센트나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메이시스가 이제 실적 발표를 이제 앞으로 이제 하게 되는데 유월 일일 날 이제 하게 되죠. 근데 어 그때 이제 한 사십육 센트 정도 이렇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게 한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뭐 콜스라든가 노드스톰이라든가 이런 백화점 관련 주식들이 모두 한 삼, 사 퍼센트대, 메이시스는 칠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 보였고 장마감 후에 이제 갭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매출은 줄고 있지만 그래도 순이익이 그동안 해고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어, 늘어나면서 장마감 후에 한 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오늘 제가 차트 가지고 온 거는 반도체 관련된 차트가 서로 지난밤에 엇갈렸기 때문에 좀 가져와 봤습니다. 하나는 세 배짜리, 세 배짜리 베어 쪽으로 이제 약세장에다 베팅하는 어, 에스오엑스에스라는 코드를 쓰고 있는 거고, 하나는 이제 에스오엑스엘이라는 코드를 쓰는 서로 이제 상반된 방향으로 움직이는 어, 이티에프들인데, 지금 bulls 쪽에서는 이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 있었지만 베어 쪽에서 약세 쪽에 베팅한 거는 어, 이십 퍼센트 급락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지금 어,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많이 한 매수 종목 이 위에 올라 있는 게 지금 베어 쪽에 있는 건데, 서학개미 분들이 좀 피해가 없으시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간밤 종목별 이슈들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위원님의 픽은 무엇일까요? 간밤에는 좀 하락하기는 했었는데요. 엔비디아와 기술 경쟁을 할 회사다라면서 소개를 해주십니다. 인텔 가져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추천해드리고 있는 종목들은 모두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지금 기술주들 그동안 따라가지 못한 분들에 대해 가지고 이제 조금씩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시라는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을 조금 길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밤에 나왔던 게 이제, 어, 레이먼드 쪽에서 나왔던 얘기는 이제 앞으로 어떤 그, 어, 엔비디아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유일한 어떤 게임이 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런 부분이 더 확산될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엔비디아가 어, 유일한 회사가 아니라 다른 관련된 회사들도 모두 올라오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것이다라는 논조로 이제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기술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대립하고 있는 게 엔비디아 쪽에서는 이제 에이엠디, 에이엠디는 이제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인텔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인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분기 손실을 발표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어떤 엔비디아나 에이엠디하고는 조금 상황이 다르죠. 지금 굉장히 과도기적인 상황을 겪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일 분기 손실 발표하면서 지금이 가장 낮은 실적 시즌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개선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한 칠월 말 정도부터는 어떤 수익의 어떤 개선 기대감이 좀 형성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제 삼월 중순 해가지고 우리가 이거를 인텔을 좀 다뤄봤어요. 그러면서 이십오 달러에서 삼십 달러 밴드 구간 만들고 있는데, 어, 이십팔 달러 아래쪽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똑같은 상황으로 유지가 됩니다. 지금 지난밤에 이제 하락하면서 삼십 달러, 삼십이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지난밤에 하락하면서 이십팔 달러 아래 구간으로 다시 떨어졌는데 충분히 재매수할 수 있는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조금 길게 잡아서 앞으로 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보면서 삼십팔 달러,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차적으로 사십사 달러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고, 기술적으로 가장 고도의 기술을 지금 어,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지고 있는 게 어쨌든 엔비디아가 실적을 내고 있지만은 그거와 관련해서 내년에는 이 인텔의 신제품이 나오면서 서로 경쟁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도로 갈, 갈 것이다. 이렇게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을 좀 관심을 기울이면 좋으실 것 같고 손절매는 아래쪽 이십오 달러 수준에서 잡으시면은 좀 편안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위원님의 픽은 인텔이었습니다. 이십팔 달러 아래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요. 일 차 목표가는 삼십팔 달러, 이 차는 사십사 달러까지 설정해보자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